지금 보시는 차량은 포드 머스탱 쿠페입니다 2015년식이며 4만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블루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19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. 메모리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헤드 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상 주행 거리는 43,555km입니다. 센터페이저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라이패스와 ECM 룸밀러, 블랙박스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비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